안녕하세요. 시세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오늘의 국제표준금거래소 금시세는 이십사 케이 순금을 비롯한 십팔 케이, 십사 케이 등의 시세가 다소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에 따르면 순금 한 돈의 시세는 살 때 어제보다 이천오백 원 하락한 이십육만 육천 원에 거래됐고, 팔 대 시세 또한 이천오백 원 하락한 이십육만 오천 원에 거래됐습니다. 금 십팔 케이, 십사 케이 등도 하락하여 십팔 케이는 살 때 제품 시세를 적용하며 팔 대는 천팔백 원 하락한 십구만 천 원에 거래됐습니다. 십사 케이 또한 살 때는 제품 시세를 적용, 팔 대는 어제보다 천사백 원 하락한 십사만 칠천육백 원에 거래됐는데요. 백금 한 돈의 시세는 어제보다 이천 원 올라 살 때 십칠만 원, 팔 때 십사만 팔천 원에 거래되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은은 어제보다 소폭 하락해 살 때 삼천육백구십 원, 팔 때 삼천육십 원에 거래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시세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. 금시세와 제품은 국제표준금거래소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.